열반도 십삼. 법은 의에서 산출되고 안, 이, 비, 설, 신내서 외부의 대상적 세계로 투사된다. 따라서 색, 성, 향, 미, 촉, 도 법의 유형으로 존재한다. 육처에서 발생하는 이러한 세계는 감각적 자극의 세계와 언어적 의미의 세계로 구분된다. 왜냐하면 식은 물리적 대상과 심리적 대상의 조건이 되기 때문이다. 색, 성, 향, 미, 촉, 법의 물리적 대상과 식이 접촉하여 각각의 감각 영역에서 느낌과 지각과 자귀의 과정이 일어난다. 이 과정들은 오문전향과 의문전향으로 전개된다. 다시 말해서 육처의 물리적 대상인 색, 성, 향, 미, 촉, 법에 대한 수, 상, 행, 이 의에서 산출되면 수, 상, 행, 이라는 의미 내용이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의 대상이 되어 외부에 투사된다. 이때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은 의에서 생겨난 식, 인, 의식의 다섯 가지 유형으로 작동한다. 이것이 오문전향과 의문전향에 따른 식의 분화이고 식의 분화에 따른 대상의 분화 현상이다. 이와 같이 법은 의식의 감각적 대상으로 나타나서 안식과 이식과 비식과 설식과 신식의 대상으로 존재한다. 즉 색, 성, 향, 미, 촉, 이 법의 유형으로 존재하기 때문에 안식, 이식, 비식, 설식, 신식을 시각의식, 청각의식, 후각의식, 미각의식, 촉각의식으로 부른다.